다음은 일반적으로 고혈압 환자에게 유익한 것으로 간주되는 일부 식품입니다. 첫 번째, 잎채소. 시금치, 케일 및 기타 잎채소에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. 그들은 또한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많습니다. 두 번째, 베리. 블루베리, 딸기, 라즈베리에는 항산화제, 비타민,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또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합니다. 세 번째, 오트밀. 오트밀과 같은 통곡물은 섬유질이 많고 나트륨이 적기 때문에 심장 건강에 좋은 아침 식사 선택입니다. 종종 설탕이 첨가된 미리 포장된 맛을 낸 오트밀을 피하십시오. 네 번째, 요거트. 저지방 요거트는 칼슘과 칼륨의 좋은 공급원이며 둘 다 혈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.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하고 신선한 과일이나 꿀을 넣어 풍미를 더하세요. 다섯 번째, 생선. 연어, 고등어, 정어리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은 염증을 줄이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오메가-3 지방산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. 일주일에 최소 2인분의 생선을 목표로 하십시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